예, 이제 유형 칠 번이네 우리 친구. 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상 큰 쪽이 입 벌리는 곳이지, 그렇지? 집합과 집합에 관련된 건 기호가 이거라고 했었지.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? 한번 누가 제일 큰 건지 보자 우리 친구. 오케이? 그러면 항상 문제는 조건 제시법 나오면 원소 나열법을 고치는 게 우선이라고 했었지. 그래 안 그래? 그럼 보겠습니다. A라는 집합은 영, 일, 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고, 그 다음에 B라는 놈은 X, Y의 곱인데 이 곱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조건이, 그렇죠? X라는 원소는 A 집합에 속해 있고 Y라는 원소도 A 집합에 속해 있는 놈이래. 그래서 이 X는 영, 일, 이지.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. 이 Y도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지. A 집합에 속해 있는 원소들이니까. 그래 안 그래? 이 두 개의 곱이래. 그래 안 그래? 그럼 먼저 구하자. 그렇지? X, Y. X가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, Y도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. 그럼 영을 곱하면 다 영, 영, 영이죠. 둘의 곱이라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영, 여기도 다 영이니까 영이네. 일 곱하기 일은 일, 일 곱하기 이는 이, 이 곱하기 일은 이, 이 곱하기 이는 사. 그래서 원소 나열법으로 B는 항상 원소가 겹치면 한 번만 적는다고 했죠? 영, 그 다음에 일, 이, 사가 되네. 그렇지? 여기는 영, 일, 이, 영, 일, 이, 사까지 있네. 그럼 B가 더 큰 집합이지. 그렇지? A가 B의 부분 집합이 되죠? 여기 부분 집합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C를 볼게요. 다시 한번 조건 제시법을 원소 나열법을 고치는 연습을 계속 하고 있네. 본의 아니게 x 플러스 이와이 이 값 x 플러스 이와이에 대한 설명이 있겠네. 설명. 설명 조건이 이 x라는 원소도 A 집합에 속해 있고 y라는 원소도 A 집합에 속해 있대. 그러면 x는 A 집합의 원소들이니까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가 되고 y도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가 돼. 오케이. 그러면 보겠습니다. 음. 그러면 보자. 음. x, y. 그럼 영, x 영일 수 있고 이일 수도, 일일 수 있고 이일 수도 있고 y도 영일 수 있고 일일 수 있고 이일 수 있죠. 그러면 x 영, y 영, 그럼 영이지? x 일 넣고 y 영 넣으니까 일이고 x 이 넣고 y 영 넣으니까 이가 되지. 둘이 더하니까. 자, 영일 때 영 넣고 y는 일 넣죠. 그래서 이가 되고 x 일, y 일 넣어. x 일, y 일 넣으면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엑스 이, 와이 일 넣으면 사가 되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엑스 영, 와이 이 넣으면 사가 되고, 엑스 일, 와이 이 넣으면 오가 되고, 엑스 이, 이 더하기 와이 이, 이 곱하기 이는 사죠? 그럼 이 더하기 사니까 육이 되겠네. 그래서 C라는 놈 원소나 알고 고쳐야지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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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까지 되겠네. 그렇죠? 그럼 B 집합이 부분 집합이 되지. 영, 일, 이, 사가 있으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우리 친구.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? 벤 다이어그램 볼까? 그럼 C가 이렇게 되지 우리 친구. 그 다음 B, 그 다음에 A. 그렇죠? A에 영, 일, 이 있고, 영, 일, 이, B는 영, 일, 이, 사까지 있고, 그렇죠? C는 영, 일, 이, 사에다가 삼, 오, 육도 있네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나오면 C가 가장 큰 집합이지, 그리고 B, 그 다음에 A가 되겠습니다. 항상 집합에는 대문자를 써요 보통. 됐나 우리 친구? 그 답은 몇 번이냐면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집합의 포함관계, 조건제시법 원소나 이걸 고치는 게 포인트네 솔직히. 됐나요? 예.